네, 오늘은 디쉬 드랍스부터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디쉬 드랍스는 이름처럼 이 접시에서 더러운 것들이 뚝뚝 떨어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방 세정용 제품이고요. 빛나는 접시, 깨끗한 과일과 채소라고 되어 있고, 어, 천구백육십삼 년에 출시된 디쉬 드랍스는 전 세계 오십여 개국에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음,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어, 또 우수한 세정 성분으로 식기에 묻은 기름때와 이 음식때를 말끔하게 없애주고 강화된 보습 성분이 손을 보호를 해줍니다. 어, 디쉬 드랍스로 이제 세제를 바꾸고 뭐 주부 습진이 없어진 사례들을 또 되게 많이 접하게 되는데요. 그만큼 나중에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 천연의 성분 성분들이 이 자극 같은 걸 최소화하고 또 보습 성분까지 강화, 이 세정제, 식기 세정제지만 손을 보호하는 어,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심하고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요, 네, 디쉬 드랍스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과일 채소 세정제가 나와 있는데요. 요것은 어, 표면의 흙먼지, 과일 채소의 표면의 흙먼지라든지 농약 잔유물 혹은 유해 중금속, 표면 광택제 등등등을 제거를 해주는 이제 무색무취 무방부제 제품으로 우리 가족의 식탁을 깨끗하게 지킬 수 있는 제품이 요 과일 채소 세정제 디쉬 드랍스 라인이겠다 말씀드립니다. 피부까지 고려하는 디쉬 드랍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세정력이 뛰어나면서 이 피부를 보호하는 세제를 만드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 어, 내 손을 보호하는 이 퐁퐁, 내 손 보호제가 들어가 있는 퐁퐁, 이 결국에는 이게 디쉬 드랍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퐁퐁이지 않습니까? 세, 세제 설거지를 하는 그게 함께 들어가 있는 다른 시중 제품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저는 금방 떠오르는 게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만들기가 쉽지 않으니 그런 것이겠죠. 그러나 아메이홈 디쉬 드랍스는 때와 오염을 말끔히 제거를 하고 또 반짝반짝 빛나는 주방과 식탁을 만들어 줍니다. 피부과 자극 테스트를 완료를 해서 피부 자극 없이 사용을 할 수 있고 생분해성 테스트를 완료한 포뮬러, 그러니까 오이시디 삼공일비 시험 조건 이 얼마나 이 자연 환경에 나갔을 때 생분해가 빠르게 되느냐에 대한 어, 어, 그리고 얼마나 완전히 되느냐 그런 테스트를 거쳤습니다. 오이시디 어, 기준이고요. 그래서 어, 전 세계 주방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게 바로 이 디쉬 드랍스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식기세정제 먼저 보시면 어, 코코넛 오일 유래 성분이 기름기와 음식 찌꺼기를 깨끗이 제거를 하고 알로에베라와 그리고 들깻잎, 시소 추출물이 손을 부드럽게 보호를 합니다. 음, 음식 기름기와 음식물 찌꺼기 제거하는 거를 제가 깜짝 놀랐던 거는 뭐였냐면 어, 고기 기름이라든지 아니면은 고추 기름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이런 것들이 가득 끼어 있는 그 배달 용기를 세척을 할 때 디쉬드랍스를 넣고 흔드는 것만으로도 그 배달 용기가 정말 깨끗하게 씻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깨끗하게 분리배출이 너무 쉽게 가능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마라탕을 자주 먹었을 때가 있었는데 마라탕을 이렇게 시켜서 먹으면 집에서 진짜 안 먹고 싶은 이유가 그 마라유 그 기름과 사골 같은 그 국물의 기름을 제거를 하기가 너무 번거롭고 너무 힘들고 잘 되지 않아서 그걸 집에서 먹는 거를 그렇게 선호를 하진 않았는데 와, 디시드랍스로 그 통을 한번 씻었는데 <laughs> 정말 쉽게 씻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어, 제거 성분이 코코넛 오일 유래 성분이라든지 성분이 아 진짜 세정력까지 정말 강력하게 가져가면서 알로에베라와 들깻잎 추출물이 손을 또 보호를 해주니까 와 정말 어, 안전한데 깔끔하고 강력하게 세정이 되는 게 이 암웨이 홈 제품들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너무너무 큰 감동과 함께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 요 디시드랍스이고요. 암웨이 독자 개발된 바이오퀘스트 포뮬러로 식기의 기름때와 찌든 때에 강력한 세정력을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상큼한 시트러스 향으로 기분 좋은 설거지가 가능하고요. 정말 좋은 향이 나고 미국 환경보호청 아, 에 세이프 초이스 인증까지 획득을 했습니다. 이건 저희가 어, 앞서 마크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아예 요 이야기가 나왔었죠. 세이프 초이스. 정말 정말 받기 어려운 요 생산부터 제공되는 단계까지 이 환경에 대한 공해가 없어야 되고 이 제품의 이 성분 하나하나까지 모두 안전해야 했던 요 세이프 초이스 인증을 획득을 했고요. 희석 용기 사용 시, 아, 희석이 사용 가능한 생분해 테스트를 완료를 한 포뮬러입니다. 요것 역시 아까 말씀드린 오이시디 삼공일비 시험 조건. 이 세상에 나갔을 때 얼마나 빨리 생분해가 되느냐 요거 테스트를 완료를 했고 어, 농축 제품으로 삼백 밀리리터 전용 희석 용기를 사용을 했을 때에 스무 병 분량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 하나를 사서 이거 하나가 또 가격이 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이거 하나를 사서 스무 병의 세제가 나옵니다. 굉장히 굉장히 경제적이고 또 이 스무 병을 배달을 할 시간을 아끼는, 아, 시간이 아니라 그 배달을 할 그 환경 공해를 줄일 수 있는 경제적이고 환경적인 제품이 요 고농축 디쉬 드랍스 스무 병을 할 수 있는 어, 예, 제품이겠다 말씀드립니다. 사용 방법은 어, 설거지 시에 일 대 오로 희석을 하신다든지 일 대 삼으로 여기 희석 용기에 그 할 수 있는 눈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대로 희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 소프트버즈 이용하시는데 소프트버즈는 이 뒤에 나옵니다. 뒤에 나오는 여기 여 수세미인데요. 요, 요 수세미로 사용을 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싱크대나 설거지 통에 이 따뜻한 물 오 리터를 받고 디쉬 드랍스 원액 삼 밀리리터 이 펌프 디스펜서가 있는데 그것을 이제 한 번 짠, 어, 용량이 삼 밀리리터 정도가 됩니다. 요것을 물에 어, 요거를 물에 이렇게 타서 하고요. 그리고 식기를 세척을 하고 물로 헹궈내는 용 요렇게 두 가지를 사용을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행주나 소프트버즈를 또 위생적으로 관리를 하시려면 사용 후에 뜨거운 물로 충분히 헹굴고 디쉬 드랍스 원액을 어, 사분의 일 뚜껑, 그냥 펌프 디스펜서 이 회 용량이면 육 밀리리터 정도 되겠습니다. 요것을 묻혀서 원액이 골고루 흡수되도록 놔둔 뒤 다시 사용을 하시면 위생적으로 이 소프트버즈 관리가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 이 디쉬 드랍스는 물에 타가지고 혹은 이렇게 이 사용을 하고 나면 거품기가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물을 희석을 해놨다가 해석을 해놓은 물을 어, 나중에 또 써야지 하고 <laughs> 제가 한 하루 하고 반나절 뒤인가 그 물을 그 세제물을 이라고 생각을 하고 다 다시 쓰려고 보니까 그 물이 희석이 전부 그 물이 그냥 물이 되어 있어서 사용이 그렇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와 <gasps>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음 어, 아, 금방금방 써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 오늘 디쉬 드랍스만 이야기를 했는데도 이렇게 아, 사실 할 얘기가 더 많은데 이렇게 시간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하고 내일 어, 과일채소 세정제랑 이제 다른 기타 제품들 어, 진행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